의재미술관, 꽃피고 물 흐르니 춘설안에서. 춘설차를 아시는가? 눈 내린 새벽 서릿발 같은 잎을 따서 덖은 맑은 차 한 모금. 무등산의 기운과 숨결을 고스란히 담았다네. 그리하여 산수, 사군자, 서가 꽃피고 물 흐르듯 하였으니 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나는 남종 문인화의 마지막 거장이자 삶과 예술을 하나의 멋맛으로 그려낸 사람 허백련이라네. 햇살이 먹을 갈고 바람이 먹향을 뿌리는 의재미술관은 무등을 벗삼아 차를 우려내고 그림을 그리고 먹과 마음이 무등산과 어우러지며 숨쉬는 예술 공간이라네. 또한 건물 전면을 6폭 유리 병풍으로 무등산을 표현하여 봄 연두빛, 여름 녹음, 가을 억새, 겨울 눈 쌓인 고요를 느끼며 그림을 감상할 수 있는 그 어디에도 견줄 수 없는 아름다운 곳이라네. 그러니 오시게나 붓끝으로 그려낸 무등의 숨결 속을, 차 한 잔에 살린 눈꽃의 향기를, 눈 속에 피어나는 살아있는 산수화를 만나러 오시게. 나는 여기서 늘 그대를 기다리고 있다네. 예술이 그대의 삶의 한 줄 선처럼, 한 잔 향처럼 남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는가.